우리가 1차원 때 정렬하기 알고리즘을 공부했었는데, 그렇다면 이제 2차원 배열을 이번에 배웠는데 2차원은 정렬을 어떻게 해야 될까? 사실 뭐 2차원도 for문을 여러 개 써서 정렬하고자 하면 할 수도 있는데 너무 복잡하기도 하고 가독성도 떨어져요. 그래서 쌤이 여기에서 추천하고 싶은 방법을 여러분들이 익히셔서 이 방법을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2차원 정렬은 원리가 이러합니다. 일단 1차원으로 만듭니다. 선생님 그게 무슨 말이에요? 즉, 지금 2차원 배열이 개수가 3행 3열로 9개이죠. 그러면 1차원으로 쭉 펼쳐서 9개의 배열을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서 우리가 반복문을 통해서 요 1차 배열 9개 방에 43부터 19까지를 순차적으로 저장을 합니다. 그게 바로 2번 구조입니다. 그럼 어때요? 결론적으로 1차 배열의 정렬 알고리즘을 쓰면 되는 거예요. 다시 정리하면 2차 배열의 정렬은 2차 배열을 1차 배열로 바꾼다. 그리고 1차 배열에 2차 배열의 요소를 다 저장한다. 그리고 우리가 1차 배열 때 공부했던 정렬 알고리즘으로 1차 배열을 정렬한다. 그리고 다시 1차 배열의 순서대로 저장된 요소를 2차 배열에 덮어 씌우기 하면 2차 배열 정렬이 끝이 납니다. 왠지 이게 더 불편해 보일 수도 있는데 이것을 그대로 정렬하고자 하면 너무 복잡해요. 그래서 1번, 2번, 그리고 3번의 수행 과정을 거쳐서 4번까지 있죠. 결국 저장까지 해야 되니까 이 방법으로 2차 배열을 정렬하셨으면 좋겠어요. 요 1차 배열 정렬 알고리즘은 우리 앞전에 했기 때문에, 그죠? 이 부분에서 여기 i부터 시작한다는 부분만 주의하시면 충분히 쉽게 외울 수 있을 것 같아요.